아비 월이 날에 너희가 나왔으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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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비 월 이 날에 너희가 나왔으니, 아비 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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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에 너희가 나왔으니, 아비 월. 이 날에 너희가 나왔으니, 아비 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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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에 너희가 나왔으니, 아비 월. <facial> 이 날에 너희가 나왔으니. 아비 월, 이 날에 너희가 나왔으니. 아비 월, 이 날에 너희가 나왔으니. 아비 월, 이 날에 너희가 나왔으니. 아비 월. 이 날에 너희가 나왔으니, 아비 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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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에 너희가 나왔으니, 아비 월. 이 날에 너희가 나왔으니 아비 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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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에 너희가 나왔으니 아비 월. 이 날에 너희가 나왔으니 아비 월이 날에 너희가 나왔으니 아비 이 날에 너희가 나왔으니 아비 이 날에 너희가 나왔으니 아비 월. 이 날에 너희가 나왔으니 아비 월이 날에 너희가 나왔으니 아비 월이 날에 너희가 나왔으니 아비 월이 날에 너희가 나왔으니 아비 이 날에 너희가 나왔으니 아비 월 이 날에 너희가 나왔으니. 아비 월, 이 날에 너희가 나왔으니. 아비 월, 이 날에 너희가 나왔으니. 아비 월, 이 날에 너희가 나왔으니. 아비 월. 이 날에 너희가 나왔으니, 아비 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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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에 너희가 나왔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은 다 거룩히 구별하여 내게 돌리라 이는 내 것이니라 하시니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애굽 곧종대였던 집에서 나온 그 날을 기념하여 유교병을 먹지 말라 여호와께서 그 손의 권능으로 너희를 그곳에서 인도해 내셨음이니라. 아비 월 이날에 너희가 나왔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은 다 거룩히 구별하여 내게 돌리라. 이는 내 것이니라 하시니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애굽 곧 종되었던 집에서 나온 그 날을 기념하여 유교병을 먹지 말라. 여호와께서 그 손의 권능으로 너희를 그곳에서 인도해 내셨음이니라. 아비 월이 날에 너희가 나왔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은 다 거룩히 구별하여 내게 돌리라 이는 내 것이니라 하시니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애굽 곧종대였던 집에서 나온 그 날을 기념하여 유교병을 먹지 말라 여호와께서 그 손의 권능으로 너희를 그곳에서 인도해 내셨음이니라. 아비 월 이날에 너희가 나왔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은 다 거룩히 구별하여 내게 돌리라. 이는 내 것이니라 하시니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애국, 곧, 종대였던 집에서 나온 그날을 기념하여 유교병을 먹지 말라. 여와께서 호그 손의 권능으로 너희를 그곳에서 인도해 내셨음이니라. 아비월, 이날에 너희가 나왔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은 다 거룩히 구별하여 내게 돌리라 이는 내 것이니라 하시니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애국 곧 종대였던 집에서 나온 그날을 기념하여 유교병을 먹지 말라 여호와께서 그 손의 권능으로 너희를 그곳에서 인도해 내셨음이니라. 아비월, 이 날에 너희가 나왔으니.